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좀 텔콘인데, 자, 권리락 착시효과의 주가가 급등을 했다. 제가 분명 말씀드렸어요. 주가는 제자리로 돌아올 수밖에 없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 주가는 제자리로 돌아왔죠. 자, 그러면 우리 이슈를 먼저 보기 전에요. 자, 지금은 시장의 주도 테마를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시장의 주도 테마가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 지금은 경영권 분쟁 테마예요. 지금은. 그렇죠? 어, 여러분들 전년도에 우리 매매해 봤잖아요. 그렇죠? 응. 단기간에 급등을 한단 말이야. 그렇죠? 사십, 오십 퍼센트는 기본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테마는 여러분들께 말씀 순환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한번 사야 되는데 영상 끝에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집중해 주시면 좋, 좋겠고요. 자, 텔콘 알에프제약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텔콘 RF제약. 자, 봄이 유증 권리 매도일의 하한가 뭐 없고요. 급락 중 이유는 한번 볼까요? 자, 유상증자 권리 매도에 따른 투자자 매물이 나오면서 내려왔다. 요 정도. 없어요. 근데 저는 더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에이비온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그렇죠? 에이비온. 그렇죠? 최근에 이제 이슈가 돼서 올랐는데, 자, 에이비온에 대한 이슈를 보면, 그렇죠? 유무상 증자를 결정을 했어요. 그렇죠? 그런데 자, 보시면 정말 중요한 내용인데, 에이비온의 대주주가 누굴까요? 어머나, 텔콘이죠. 이건 뭐다? 얘네는 지금 텔콘은 부담이 될 수밖에 없죠. 유상증자를 실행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회사에 자금도 없는데 엎친 데 덮친 격이죠. 그렇죠? 그러면 자, 이제 월봉을 보니 얘가 최근에 올라갔던 이유는 에이비온 기술력 그런 것 때문에 올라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게 기준이 되는 봉이 돼야 돼요. 이 종목은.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 고점, 저점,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을 그으세요. 지금 천팔백오십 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주봉에다 천팔백오십 원을 긋고요. 그렇죠? 이렇게 그어놔요. 그럼 여기가 지금 지지가 돼야 돼요. 지금 이 종목은 다른 것보다. 그리고 뭐 하나 더 본다면 육십일 선까지는 봐야겠죠. 대략적으로. 그러면 천오백 원과 천팔백오십 원이 중요하죠. 그러면 자, 천오백 원 여기까지 빠질 것 같은데 저는.
여기까지는 빠질 것 같아요. 그쵸? 한 번 더 급락이 나올 것 같네요. 그러면서 여기에요. 결국 뭐냐면 얘가 여기를 빠르게 안착을 해주면 괜찮겠지만 그렇지 못한다면 제가 볼 때는 여기까지도 어, 열어놓으시는 게 맞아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알죠? 결국 뭐냐면 이 종목은 여기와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고 떨어지게 되면 어, 천오백 원 정도면 좀 기회긴 한데 굳이, 그쵸? 굳이 이 종목을 제가 볼 땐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얘는 에이비온과의 이슈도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 조심하셔서 매매하시고 꼭 손절선 잡고 대응하시고요. 어, 관련해서 궁금한 점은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 그렇죠? 우리 소통방에서 제가 자세한 설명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 어, 어, 입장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부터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 지금 무조건 뭘 사야 된다? 경영권 분쟁 테마를 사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을 사야 될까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잠깐만요, 여러분들. 자, 드디어 지금 이 순간 새로운 황금 테마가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들. 바로 경영권 분쟁 테마입니다. 여러분들 들어보셨잖아요. 경영권 분쟁 테마라고. 여러분들 봅시다. 우리가 전년도에 보면 영풍정밀 우리 다 들어봤어요. 그렇죠? 영풍정밀, 에프엔가이드, 유니캠, 그쵸? 예림당, 에스엠, 한미사이언스, 고려아연. 대표적인 게 뭐였죠, 여러분들? 맞아요. 영풍정밀과, 그쵸? 고려아연이었죠. 저희는 전년도 에스엠을 어, 매매했죠. 자, 여러분들 더 충격적인 사실이 뭔지 아세요? 다시 이 테마가 여러분들 시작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딱 삼 분만 집중해 주시면 여러분들 좋은 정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랄게요. 여러분, 이게 현실이에요. 작년에 경영권 분쟁 테마를 놓치신 분들은 뭐예요? 수익을 영 퍼센트예요. 그쵸? 그냥 구경만 하신 거잖아요. 그쵸? 그런데 미리 포착하신 분들은 예, 육 주 만에 대부분 큰 수익을 거두셨어요. 여러분, 이 차이가 뭔지 아세요? 정보력의 차이예요. 정보력의 차이야. 남들이 경영권 분쟁이 뭐야 할 때는 이미 늦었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지금은 달라요. 한번 제가 뉴스를 보여드릴게요. 자, 엘에스그룹이 호반과 경영권 분쟁이 일어나면서 엘에스에너지의 지분을 매각한다 그랬죠. 여러분들 보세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이일 날 한 거야. 얼마 안 됐어요, 여러분들. 그쵸? 이제 점점 점점 시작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또 자, 최근에 콜마 비엔에이치 여러분 기억나시죠? 남매의 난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어, 시작이 된 거지. 이 종목 역시 이 팔월 이십일부터 시작이 됐어요, 여러분들. 다 눈치채셨죠, 여러분들? 이제 시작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쵸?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슈가 되자마자 얼마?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됐어요. 그러면 자 봅시다. 제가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 드렸어요. 자, 후보 종목 두 개예요. 후보 종목. 후보 종목은 뭐냐면, 맞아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아까 정보력 싸움이라 그랬잖아요. 제가 영풍정밀의 패턴을 분석해서 다음 타겟이 될 가능성이 높은 종목 두 개를 드리고 실전 매매 가이드를 드릴 거예요. 자, 언제 사고 언제 파는지, 그쵸? 우리 예림당은 실제 수익이 냈기 때문에 어떻게 수익이 났는지 또 완벽 분석 리포트, 그쵸? 우리가 에프엔 가이드처럼 경영권 분쟁 종목이 나왔을 때 어떻게 복귀를 하고 어떻게 또 다음 종목을 찾아야 되는지 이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정말 효과가 있을지 의심이 되시죠? 실제 여러분들 경험한 결과를 보세요. 예, 예림당 기억나시죠? 정확하게 우리가 어, 캐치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건 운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건 운이 아니라 뭐다? 패턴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되었습니다라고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마지막 경고 및 기회예요, 여러분들. 경영권 분쟁 테마는 여러분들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쵸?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분쟁 이슈가 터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작년에 놓치신 분들 지금도 후회하고 계시잖아요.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 정보 어떻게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어떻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영상에 있는 번호로 여러분들 경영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내일부터 연락을 드리고 바로 정보 공유해 드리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보이시죠? 진짜 정보는 남들이 모를 때 가져야 하는 게 맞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경영권 분쟁팀와는 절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바로 영상에 있는 번호를 경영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